드라마델리입니다. 비밀의 여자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드디어 남만중 회장이 주애라의 정체를 알게 되었네요. 주애라는 남만중 회장이 그렇게나 찾아 헤매던 김현정인데요. 남만중 회장은 주애라가 복수를 하기 위해 YJ그룹의 며느리가 되려고 죽기 살기 애를 썼다는 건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죠. 김현정이라는 사실도 주애라에게 자수를 권하다가 알게 된 내용인데요. 사실 남만중에게 주애라를 불러 자수를 권하라고 했던 사람은 정겨울이었죠. 주애라는 오세연을 죽인 살인자인데요. 그리고 자신의 살인을 정겨울 아버지인 정현태에게 뒤집어 씌워 감옥까지 가게 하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한 사람입니다. 조금의 반성이나 뉘우침 없이 살아온 주애라인데요. 그런 죄악을 저질러 놓고도 멀쩡하게 지금까지 잘 살아온 살인자한테 자수를 하라고 권한다는 설정은 참 이해하기가 힘이 드네요. 지금 최고의 나쁜 사람은 남현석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31년 전 남지석을 그렇게 만들었고 정현태를 죽인 남현석의 죄악이 다 드러나면서 남현석이 엄청난 살인자로 부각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드라마 시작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온갖 거짓말을 하고 나쁜 짓이란 나쁜 짓은 다 해온 주애라에게 자수를 권한다는 설정이 과연 맞는 것일까요? 드라마 결말을 며칠 앞둔 상태에서 살인자 주애라에게 왜 면죄부를 주는 건가 생각이 들어 참 어이가 없었네요. 자신의 엄마를 죽인 사람에게는 복수를 하겠다고 하면서 마음대로 다른 사람 목숨은 가볍게 생각하며 생명을 빼앗았죠. 아니면 누명을 씌워 감옥에 보냈는데요. 이런 주애라에게 자수를 권한다는 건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일인데요. 남현석이나 주애라나 살인까지 저지른 최악의 나쁜 악인인 건 분명합니다. 남현석의 죄를 부각해서 주애라의 죄는 은근슬쩍 감추는 식으로 결말이 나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정겨울이야말로 주애라에게 몹쓸 짓을 당한 피해자인데요. 결말이 오기 전에 주애라가 진심으로 사과라도 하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지금 정겨울은 편상국 비서를 찾아냈는데요. 하지만 편상국은 의식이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편상국을 정겨울과 서태양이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남현석의 자백을 받을 방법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위기에 처한 남현석과 주애라는 또 힘을 합쳤네요. 편상국이 정겨울이나 서태양에게 뭔가를 발설하게 될까봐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힘을 합친 두 사람은 정겨울에게서 편상국 빼내올 궁리는 하는데요. 하지만 먼저 정겨울이 그 계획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겨울은 일부러 남현석과 주애라가 하는 대로 함정에 빠진 것처럼 행동해 주는데요.
왜냐면 남현석이 자신에게 협박하는 걸 모두 녹음해서 그걸 증거로 쓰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편상국은 의식이 없기 때문에 어떤 진술도 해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일부터 납치에 응해준 거란 걸 전혀 모른 채 남현석은 정겨울을 협박했네요. 결국 남현석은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 꼴이 돼버리고 말았네요. 남현석이 편상국 어디 있냐고 정겨울을 협박하는 과정의 말들은 모두 실시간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보내지게 되는 건데요. 이제 남현석이 빠져나갈 구멍은 없는 걸로 보이네요. 또 뭔가 일을 꾸며 일을 더 복잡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겠지만 남현석이 가야 할 곳은 감옥인데요. 주애라 마찬가지죠. 남만중 회장이 주애라가 김현정이라는 걸 알게 되었지만 그렇다고 주애라가 이제까지 지은 죄가 조금이라도 이해가 되거나 그런 건 아닌 거죠. 주애라는 분명하게 오세연을 죽였고 정현태에게 살인누명을 씌웠습니다. 그리고 정겨울 눈을 멀게 했고 정겨울 교통사고를 나게 했죠. 또한 남소희를 유괴하고 서경숙과 이덕배를 정신병원에 감금했는데요. 이제까지 드라마 100회가 이어지는 동안 단 하루도 범죄를 안 저지른 날이 없었네요. 그런 주애라가 자신의 엄마의 죽음을 복수하려고 그랬다는 식으로 시청자들의 감정에 호소하면서 대충 면죄부를 주려는 식으로 드라마를 결말로 이어가지는 않을 거라 믿고 싶네요. 남현석 때문에 31년 인생을 고달프게 살았던 남지석과 서정혜, 그리고 서태양이 지금부터라도 행복한 날을 맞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제까지 주애라 때문에 너무도 극심한 고통을 받으며 살아온 정겨울 역시 서태양과 결혼해서 예쁜 하늘이와 함께 오순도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착한 사람이 잘 사는 따뜻하고 아름다운 드라마로 결말 지어지기를 기대해봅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